이번 시간에는 23년도 2회 시공 과목 기출문제 풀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문제 41번. 변전소 설치 목적이 아닌 것은? 자, 송배전선로 보호 설치 목적이죠. 전력 조류 제어 목적이고, 전압의 변성과 조정 변전소 설치 목적이죠. 전력의 발생과 분배, 이거는 이제 전력 발생은 발전소가 해당이 되죠. 변전소가 아니고. 자, 그러니까 답은 4번이 되겠고요. 태양전지 모듈과 인버터 간의 지중전선로를 직접 매설식으로 시설하는 경우 알맞는 공사 방법은, 우리가 이제 직접 매설식이나 직접 매설식 또는 관로식이라 똑같습니다. 관로식도 마찬가지로. 자, 매설 깊이는 중량물의 압력을 받을 우려가 있는 경우, 압력을 받을 우려가 있다. 그런 경우에는 1.0m 이상. 자, 그 다음에 일반 장소, 그렇지 않는 일반 장소는 자, 0.6m 이상. 자, 그래서 여기에 관련된 게 지금 여기 3번에 있죠. 그래서 답은 3번이 되겠고요. 문제 43번. 접지 저항을 저감시키는 시공 방법으로 틀린 것은? 자, 접지 전극을 크기를 크게 해야 되는데 작게 한다고 그랬으니까 크게 해야 접지 저항을 저감시킬 수 있습니다. 그래서 답은 1번이 되겠고요. 접지 전극 상호간의 간격을 크게 한다. 맞는 내용이고, 접지 전극을 땅속에 깊게 매설한다. 접지저항 저감 방법이죠. 그 다음에 접지 전극 주변의 매설 토양을 개량한다. 즉 도전율이 높은 토양으로 개량을 하게 되면 접지저항을 저감시킬 수 있죠. 자, 그 다음에 문제 44번. 태양광 발전 시스템의 절연저항 측정을 위한 측정 회로는 다음 그림과 같다. 절연저항 측정 방법으로 옳지 않는 것은 단 일사량이 없고 위험 예방 작업을 한 경우이다. 자, 이게 단락용 차단기가 여기 있고요. 절연저항기 여기 있습니다. 자, 먼저 주 차단기를 개방한다. 제일 먼저 이거 개방 맞죠? 그 다음에 태양전지 스트링 MCCB 또는 퓨즈를 개방한다. 맞죠?
절연 저항계의 L측을 접지단자에, L측이 아니고 E측을 접지단자에, 그 다음에 L측을 단락용 차단기의 2차 측에 접속하고 저항값을 측정해야 되는데 이게 바뀌어 있죠. 요 부분, 요 부분. 그림에서 보게 되면 자, 이쪽은 지금 접지측이니까 2단자를 연결해야 되고 단락용 차단기 2차 측 여기는 L단자를 연결해야 되죠. 자, 그래서 답은 3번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측정 종료 후 단락용 차단기를 반드시 오프한다. 맞는 내용이죠. 문제 45번. 삼상계통에서 부하 역률이 0.8인 선로의 저항 손실은 부하 역률이 0.9인 선로의 저항 손실에 비하여 약 몇 배인가? 자, 우리가 이제 손실 PL은 3상에서 3의 I 자승 R이죠. 자, 그리고 다시 I에 대해서 풀어쓰게 되면 3의 I는 자, 전력 P 나누기 루트 3 곱하기 V, 자, 곱하기 코사인 세타예요. 코사인 세타 역률이죠. 역률의 자승 곱하기 R은 자, 로의 A분의 L. 근데 이제 이러한 것들은 다 상수 개념으로 보고 이제 이 역률 관계만 물어봤죠. 자, 그러니까 손실은 결국은 어떻게 된다? 비례관계로 표시하게 되면 코사인 자승 세타분의 1의 비를 갖고 있죠. 여기 제곱이 이렇게 나오니까. 자, 그래서 자, 역률이 0.8일 때, 0.8일 때의 손실을 자, 역률이 0.9일 때의 손실로 나눠주면 되죠. 자, 그래서 자, 역률이 0.9일 때니까 이 코사인 자승 세타 관계니까 0.9의 제곱분의 1. 자, 그 다음에 0.8의 제곱분의 1. 자, 요걸 다르게 해서 자, 이렇게 위로 올리죠. 이렇게 위로 이렇게 올리면 99, 81, 0.81 나누기 88에 60, 0.64 이렇게 계산해 보면 1.26이니까 대략 1.3배. 자, 그래서 답은 2번이 되겠습니다. 문제 46번. 가공 배전선로에 사용되는 전선의 구비 조건이 아닌 것은, 자, 도전율이 클 거 맞죠? 그 다음에 가공이 쉬울 거 맞고요. 비중이 높을 것이 아니고 낮을 것이죠. 낮을 것. 가벼워야 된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답은 3번이 되고 기계적 강도가 클 것.
자, 문제 46번. 한국전기설비규정에 따른 전선관 시스템의 공사 방법으로 틀린 것은, 케이블 공사는 전선관 시스템이 아니죠. 자, 그래서 1번이 답이 되고, 금속관 공사, 가요전선관 공사, 합성수지관 공사가 전선관 시스템 공사입니다. 문제 48번. 태양광 발전설비 설치를 위한 현장 실사 시, 설치를 위한 현장 실사예요. 시 고려사항이 아닌 것은 지형의 조건, 뭐 확인해 봐야 되죠. 근데 축전지 용량은 이거 관계가 없죠. 그러니까 답은 2번이 되겠고, 원하는 태양광 용량 및 발전량, 그 다음에 모듈의 유형, 시스템의 개념 및 설치 방법에 관한 고객의 희망사항, 이런 것들은 우리가 설치를 위한 현장 실사 시에 확인해야 될 사항들입니다. 문제 49번. 원별 시공 기준에 따라 태양전지 모듈은 사업 계획서상에 제시된 용량의 몇 퍼센트 범위 내에서 설치할 수 있는가? 단, 단위 모듈당 용량에 따라 설계 용량과 동일하게 할 수 없는 경우이다. 이 경우 110% 이내죠. 그러니까 답은 3번이 되겠습니다. 이제 문제 50번. 태양광 발전 시스템의 시공 절차 중 간선 공사의 순서로 올바른 것은, 자, 우리가 시스템의 구성이 모듈, array, 접속함, 인버터, 계통 간선이죠. 자, 이 순서는 반드시 암기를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답은 2번이 되겠습니다. 문제 51번. 토목 설계 도면의 표시사항이 아닌 것은 토목이에요. 방위표, 치수선, 주기상 이런 것들은 토목 도면, 설계 도면의 표시가 사항이지만 단선 결선은 전기 설계 도면이에요. 전기 설계 도면. 그래서 답은 3번이 되겠습니다. 문제 52번. 흙의 육안 분류법 중 손으로 쥐었다 놓았을 때 건조 상태, 덩어리 지거나 가볍게 건드리면 흐트러짐에 해당하는 것은 시트질 모래예요. 시트질 모래. 그래서 답은 4번입니다. 문제 53번. 국내의 대용량 태양광 발전 시스템 전기 공사 중 일반적으로 옥외 공사가 아닌 것은, 자, 인버터 설치 공사 대용량인 경우에는 우리가 용량이 크기 때문에 다 냉각을 위해서 통풍구가 있어야 되기 때문에 옥외형으로 할 수가 거의 없습니다. 그래서 옥내형으로서 자, 우리가 보호등급 IP20을 사용하기 때문에 이건 옥내공사예요. 옥내공사. 그래서 답은 1번이 되겠고, 전력량계 설치도 옥외죠. 그 다음에 태양전지 모듈 간의 배선도 옥외 공사고, 태양전지 array와 접속함 간의 배선도 옥외 공사입니다.
자, 문제 54번. 태양광 발전 시스템 준공 시 인입구 배선의 점검 사항으로 틀린 것은, 자, 전선의 저항을 측정한다. 전선 저항을 측정하는 것은 우리가 점검 사항이나 검사 항목에도 이건 들어가지 않습니다. 그래서 1번이 답이 되겠고요. 자, 우리가 인입구 배선이니까 전선, 규격전선 사용 여부 확인해야 되죠. 그 다음에 전선의 피복 손상 여부 확인해야 되죠. 그 다음에 배선 공사 방법 적정 여부도 확인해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문제 55번. 태양전지 모듈 검사 시 성능평가 요소가 아닌 것은 모듈 검사 시 성능평가 요소예요. 충진율 해당되죠. 그 다음에 개방전압 해당되죠. 그 다음에 전력변환 효율 해당되고요. 방전 정지전압은 이건 축전지 해당되는 거죠. 모듈이 아니고. 그래서 답은 3번이 되겠습니다. 다음 그림과 같이 외등용 전선관을 지중해 매설하고자 한다. 터파기량은 단 매설 길이는 200m이고 전선관의 면적은 무시한다. 자, 우리가 이 터파기량 V는 자, 2분의 넓은 폭, 여기서 말하는 여기서 여기까지 폭 말하는 거, 여기서 여기, 그 다음에 좁은 폭을 더해서 2로 나누죠. 그래서 넓은 폭 플러스 좁은 폭 해가지고 여기에다가 높이 H, 그 다음 길이 L. 자, 이렇게 계산하면 되죠. 자, 2분의 0.8 플러스 0.4. 자, 높이 H 0.8 곱하기 길이 200m 200. 자, 이렇게 계산기로 계산해 보면 얼마가 나오냐면 96 세제곱미터가 나오죠. 그래서 답은 4번이 되겠습니다. 자, 문제 57번. 계기용 변성기 KSC 1706에 따라 배전반용으로 사용되는 계기용 변성기의 계급으로 옳은 것은 3.0급이죠. 자, 그 다음에 58번. 전력계통 안정도 향상 대책이에요. 안정도 향상 대책으로 틀린 것은 제동 저항기를 설치한다. 맞죠? 그 다음에 전압 변동을 작게 한다. 맞고요. 직렬 리액턴스를 작게 해야 되는데 크게 한다. 이렇게 돼 있죠. 크게 한 게 틀린 거예요. 그래 답은 3번이고 고속도 차단 방식을 채용한다. 자, 맞는 내용이죠.
문제 59번. 태양전지 모듈 간의 이격거리 X. 일반적인 우리가 이격거리 계산식은 자, 모듈의 뒤에서 모듈의 뒤까지 이격거리. 요걸 D라고 그러죠. D. 자, 그런데 여기서는 요걸 구하라 그랬죠. 요거 X. 자, 그러니까 여기서 이 모듈의 D를 구한 뒤에 이 투영 길이라고 그러죠. 투영 길이를 빼줘야 돼요. 전체 이격거리에서. 투영 길이를 X, small x라고 할까요? 자, 그러면 먼저 이격거리 D는 sin 베타분의 L 곱하기 sin 알파 플러스 베타죠. 자, 그래서 그대로 계산을 해보면 sin 베타가 20도죠. 20분의 L이 2.58, 2.58. 자, 곱하기 sin 알파 플러스 베타 30 플러스 20. 자, 이렇게 계산해 보면 D 값이 얼마가 나오냐면 자, 5.779m가 나오죠. 자, 그 다음에 이 투영 길이 x, 우리가 x, small x라고 해 있는 것은 자, 모듈의 길이하고 이 길이 관계니까 코사인 세타 관계죠. 자, 그래서 이 투영 길이 관계에서 코사인 자, 30도는 자, 모듈의 길이 L분의 x, small x. 그래서 우리가 구하는 게 x죠. X는 L 곱하기 코사인 30도. 자, 요거는 L은 2.58이죠. 길이가. 곱하기 코사인 30도 하게 되면 이 값이 얼마가 나오냐면 2.234가 나와요. 자, 그러니까 전체 x는 우리가 구하는 게 x죠. X는 d-x예요. D는 5.779 마이너스 x가 2.234. 계산해 보면 이 값이 얼마가 나오냐면 3.545예요. 그러니까 이거는 3.55라고 볼 수가 있죠. 그래서 지금 문항에서 4번 항목에 3.35라고 되어 있는 거를 3.55로 보시고요. 풀이 과정에서 3. 여기가 얼마로 되어 있냐면 3.35라고 되어 있어요. 3.35라고 되어 있는 거 잘못 계산된 거니까 못하니까 수정해서 3.5로 수정해서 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답은 3.5로 수정한 4번이 답이 되겠습니다.
자, 문제 60번. 태양광 발전 인버터 직류측 회로를 비접지로 하는 경우 비접지 확인 방법이 아닌 것은, 그러니까 이제 비접지인데 확인 방법이 아닌 것은 뭐냐면 검전기로 확인할 수 있죠. 직류 전압계로 측정할 수도 있고 멀티테스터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활선 접근 경보기는 교류회로 특고압 회로에서 자, 전압이 살아있는지 죽어있는지 확인하는 거기 때문에 답은 4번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의 합격을 기원합니다.